아무튼 그다음에 바퀴가 진짜 진짜 목소리가 정말 장난이 아닌데 계산을 하는데 발음이 부정확해가지고 내가 못 알아들었다.
응. 어.
그래, 그래서 가격을 봤더니만 아무튼 계산을 다 했어.
응.
그래서 내가 그래가지고
응. 맛있겠다. 이게 로컬의 지적이다.
얼마야? 삼백육십육이니까 백팔십, 백팔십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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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 먹었습니다. <laughs> 그림자 놀이다. <laughs> 그림자 놀이.
와서 먹으면 되네.
아, 그래?
어, 근데 종이 박스 의자도 다 날아간 것 같다.
아, 사람 많다.
어,
프랑스 음식 축제. 몇 년 만에 온 거야, 정말.
그러니까 사람 되게 많아.
야, 코로나고 뭐고 다 끝났네.
여기 치즈도 팔고 입구에 홍합탕이야.
여기 막 다 주저앉아 있네. 자리가 없어.
어, 석화도 판다야, 석화.
아, 진짜야.
크레이프 있고, 막 홍합탕 줄이 제일 길 것이다.
어, 날씨가 햇볕이 나면 더 예뻤겠다.
그러니까. 근데 뭐 어제 좋아, 좋아.
어, 홍합탕, 우와.
보이지? 어디가?
아니, 이거 찍으려고.
어? 십칠 일까지 하네?
어, 그래.
내일까지야?
와, 프라하에서 홍합탕이라니. 양도 정말 많아.
음.
딱 삼백인가?
어, 새우가 꽤 커. Tiger prawn이.
그래? 어. 아니, 제대로야, 다.
어.
되게 많이 주신다. 와.
근데 새우가 우리가 사 먹는 새우인데? 냉동새우?
아, 그래? 아, 그러네.
응.
와, 와, 와. 와, 여기 새, 새우가 끓고 있었어. 와, 와, 와. 직관이다. <laughs>
음. 음식을 대인배처럼 하는구나.
어, 이렇게 해야 맛있어, 그러고. 와, 저 국물 보여? 저기다 면 말아 먹어야 되는데.
그러게. 빵, 빵 살까 말까? 빵 안 산다.
아니, 아니, 빵 안 사.
Hello, can I get one more?
Hello. 와. 와, 냄새 대박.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와, 라벤더 와인이라고?
음.
대박.
로제 와인인데 라벤더 향이 들어갔나 봐.
어, 유리컵이네, 심지어.
어, 아니, deposit 다 내고 가져왔지.
아, 오케이.
플라스틱 컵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분위기 너무 좋아.
그지?
와, 남편이 나 데리고 올 만하네.
보내라고.
뭘 보내?
영상을.
너무 맛있어. 나 주세요. <laughs>
통통하다, 홍합. 졸라 통통해.
응. 나 되게 이상하게 나와.
저기?
대머리 같이 나오는 것 같아. <laughs> 아니야?
머리띠를 그렇게 해서 그렇지.
응. 특이하게 나오고 있어. 아주 좋아.
별게 다.
와, 사람 때문에, 어, 봤어. 어. 어, 예쁘게 생겼어, 다. 와. 진짜 예쁘게 생겼다. 와, 여기 테이블이 멋지네.
여기 있어.
아, 여기 라벤더가 주제네. 아, 라벤더 향 좋다. 라벤더 수인가 봐. 라벤더 물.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아, 레모네이드. 치즈들 박살나게 파네.
그니까.
응. 응. 어, 그러니까. 와. 파이들. 어. 음. 아니, 근데 이거 해마다 열리는 장인데, 이렇게 사람 많은 거 나 처음 봐.
어.
십 년을 봤는데, 이거.
그러니까. 아니, 코로나 때문에 일 년 딱 나온 거 같아.
어, 맞아. 내가 십 년을 봐도 이러지 않았어. 야, 이 가족 자리 잘 잡았다. 내 뒤에. <laughs> 완전히 자리 잡았어.
이게 공백상.
어. 응.
파이 네 개. 이거 뭐라고 부르지?
우와. 아, 키시.
퀴시, 퀴시, 퀴시라고 해?
키시. 어, 나 봤어, 유튜브에서.
퀴시.
어.
먹어봤어?
먹어보진 않아.
하나 먹어봐.
약간 에그타르트 같은 그런 거네.
그러니까 뭐 다양하네.
어, 맛있겠다. 저거 하나 먹어봐야겠어.
좀 이따가 퀴시 하나 먹고.
어, 키시. 아, 사람 진짜 많아.
어, 까놀레도 있다.
뭐라고?
까놀레. 저 한국에서 많이, 한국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
까놀레라고 불러? 케이크 같은 게 제일 산다.
한국에서 유행하는 빵들 여기 이제, 이제 보이네.
뭐 팡 로프라.
아니, 안에 되게 빡빡하더라고, 까놀레.
끝났네. 다 돌았네.
음,
여기 반대로 반대면으로 돌아야 돼.
음, 그래. 여기도 와인 팔고.
네. Hello? Can I get a one tissue with a sliding? Anything else? Yeah, that's it.
나도 키쉬라는 거 한번 먹어보자. 아, 데워주시네.
계란이 폭신폭신하긴 하다.
아, 그래?
먹어봐.
야, 유튜브에서 많이 봐서 키쉬라고 부르더라고.
음. 폭신폭신해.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음.
그치?
음. 왜 비싸?
그러니까. 카눌레를 사오고 있는 남편.
가자.